알아? 지금 뭐랬어? P 1, 마이너스 1,4가 있대요. 그러면 마 1 그리고 여기가 4가 있네요. 여기에 P좌표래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은 2y는 x-1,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 기울기가 2분의 1이시며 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1인 요렇게 생겨먹은 직선인가 봐요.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접었다 펼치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 녀석이 여기에서 요 어딘가로 가셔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면서 여기의 거리랑 여기의 거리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말은 이해되냐, 아가들아? 이해되냐고 말이.
네.
어. 뭐 진짜 내가 잘 모르겠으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가들? 위 초록색의 길이가 서로 똑같다며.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무슨 관계가 서로 돼야 되니까?
수직관계.
잘 모르겠으면 점직거 같은 거를 구해서 할 수도 있지 않아, 재혁아?
네.
잘 안 되냐? 자, P'은 A, B라고 놓을게. 이거 기울기가 얼마라고?
2분의 1.
그러면 P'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
됐어? 그 다음에 이 녀석의 중점이라고 할 수 있는 P'의 중점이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는 2분의 A-1, 2분의 B 플러스 4네. 이게 누구를 지나야 돼?
네, 2분의 1.
저거 갖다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네. 아.
뭐가 다른 포맷이 따로 있니 내가? 첫 번째 기울기가 저렇대. A-1 분의 B 마이너스 플러스인가?
네.
아, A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A가 A 플러스 1이겠구나. 미안해. 이게 얼마가 나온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2.
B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2가 나오고요. 두 번째 이 점이 이거 지난데 갖다 대입하자. 2분의 2분의 자 2를 곱하시면 a-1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0 이해됐니? 마 9 마 11 플러스 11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식이 두 개 있고 문자가 두 개 있으면 무엇을 풀어요?
연립방정식.
2B.
어? 어디? 아, B가 아니라 2B. 됐어요?
네.
이거 풀면은 A가 뭐 나오던가요?
3.
A가 3 나오더냐?
A는 3 나와요.
네.
B는 뭐 나오더냐?
마이너스 4.
4 마이너스
A는 3, B는 마이너스 4래.
마하.
그래서 대칭된 점이 그거래. 그래서 실제로 뭐야? 마 1,4에서부터 x-2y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와 3, 마이너스 4에서부터 너까지의 거리가 양쪽 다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요.
같아요.
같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야. 세빈아, 이해됐어?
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y는 3에다가 대칭 이동을 시키래. 1, 2, 3, 4, 5. 그리고 이렇게 생겨먹은 직선이 있어요. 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는 직선이고요. 여기가 y는 3이라는 직선입니다. 이해됐나요?
네.
두 개가 서로 대칭이 되도록 만들 거면 이거를 접었다 펼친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럼 여기랑 여기 뭐 해야 돼? 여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얼마겠어?
1.
1.
뭐 이런 거 아니야?
네.
이거 식을 넣을 필요도 없이 이거 기울기가 얼마야?
2.
2.
2.
그럼 이 파란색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너무 쉽잖아. 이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게
이 기울기가 아, 그렇네요.
기울기 반대 아니에요?
아, 기울기가 반대.
음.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2.
마이너스
미안해. 얘가 마이너스 2짜리. 땡?
K가 2 나오고 M이 나오구나.
그치?
아니.
아니 이게 얼마나 쉬운 거냐면 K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y k 마이너스 1은 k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k에
네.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Y 플러스 3 아니구나, 마3이구나. 미쳤구나. 벌레. 아.
안 적으셨어요.
조용해. 그래서
우와.
k는 얼마야?
신기하다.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m 플러스 3 더하기 2 더하기 5, 5 빼기 1은 4는 1 아니야?
이렇게 했어.
마이너스 2m은 마이너스 3 아니야?
네.
m 얼마야?
2분의 3.
2분의 3.
문제에서 뭐 구하래?
<laughs> KM이요.
K.
2 곱하기 2분의 3이 어려울 수는 있겠다.
3.
근데 이거 보통 3이라고 하더라.
에이, 그 너무 어려워가지고.
네.
봐봐라. 뭐 하는 거야? X축으로 A만큼. 이게 뭐야? 원점이 어디? 아니, 중심이 원점에 있는 녀석이고 반지름이 얼마짜리? 3짜리 원이래. 됐니?
네.
그러면 여기로 얼만큼 여기로 얼만큼 뭐 움직였대. 움직였더니 처음에 있는 원하고 뭐 했어? 이렇게?
외자.
외접하고 있어. 여기가 뭔지는 몰라. 그지?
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알아. 얼마가 돼야 되니까?
6.
됐어요?
네.
됐어요? 네. 지금 뭐예요? 여기로 가는 건 뭔데?
마.
A만큼 갔대. 여기로 간 건 또 뭔데?
2.
B만큼 갔대. A의 제곱과 B의 제곱은 얼마예요?
30.
6의 제곱이죠. 6의 제곱은 요즘에 뭐라 그러더라?
30.
36.
답은 36이네요.
음?
응?
아.
음.
아니. 와, 진짜.
다음. 뭔지는 몰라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마삼.
마이너스 3.
X축으로 마이너스 3이고 Y축으로는 1만큼.
1만.
꼭지점의 좌표가 이렇대. Y는 이 녀석은 x 플러스 2의 제곱
아, 그거구나.
마이너스 9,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아니야?
네.
맞아요.
얘는 실제로 여기가 마 2, 마 9래. 됐냐?
네.
네.
그런 녀석이 x축으로 거꾸로 요만큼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는 한 칸 이렇게 한 칸 올라가서 이게 궁금한 거잖아. 이 점이 뭐냐 이거야.
이 점이 뭐냐고.
와, 진짜.
아니 진짜로 대답을 하라고. 야,
마오 콤마 마팔이요.
뭐 이걸 보고 A라고 하고 이걸 보고 B라고 하나 봐. A에서 B를 빼세요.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8을 하세요. 얼마인데요?
와, 진짜 이거.
한스.
아휴. Y는 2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요렇게 식을 바꾸지 않나 우리는?
와,
5
그리고 꼭지점은 마
개쩐다.
3
1,3 아래로 볼록한데 너의 이름이 뭐래?
Y, 3
근데 x축으로 얼만큼?
P
뭔가 이렇게 움직였고 y축으로는 또 뭔가 움직였나봐. 됐어? 여기가 궁금하대.
똑같네.
똑같이 하면 또 누군가 상처받으니까 이제 이렇게 보자. 요렇게 되어 있대. 여기 좌표가 이게 P고 이게 P 플러스 2래. 그럼 이 좌표는 뭐라고 쓸래, 체리나?
어,
아,
마 1 뿔 P, 3 P 2. 됐어? 근데 이게 무슨 축에 있대?
X2.
이렇게 X축이래. 무슨 좌표가 0이라는 뜻이야?
P는 마오. P는 마오다.
Y 좌표가
얘가 0이라는 거야. P 플러스 5가 얼마래?
0
0.
그럼 P는 뭐라 그래?
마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5.
<laughs>
문제는 이거야?
네.
이게 질문이야?
아,
나 원점 대칭을 시켰다는 게 뭔 말이야? 무슨 좌표에다가 어떻게 뭐만 넣었어?
그거 X랑 Y랑 바꾸는 거. 아, 아니구나. 와.
아, 진짜요?
어?
Y는 X가 바꾸는 거구나.
Y는 X.
어.
야, 애초에 니네가 뭘 어떻게 설명을 이해했는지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만 점대칭은 찍고 어떻게 돌리라고 내가 알려주지 않았어?
접으라고.
접으라고 했어?
점대칭은 저번 게 아니라 그 반대로 180도.
이거 몇 바퀴 돌리라고?
180도.
이 말이 기억이 안 나?
기억납니다.
그러면 A 자리 여기는 뭐가 들어오는데?
마이너스 A
B 자리 여기는 뭐가 들어오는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내가 열심히 그림을 그려줘가면서 설명했는데 니네는 그림 안 그려도 눈으로 다 이해되니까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으니 이해가 될까? 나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얘들아.
네, 여기까지.
네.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가 되나? 아, 마이너스 1 붙겠구만. 됐어요?
네.
이 녀석의 꼭지점이 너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대입.
그럼 제이.
아니, 맞은
봐봐. 이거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뜻 아니야?
네.
대입해. 마 2, 마 1, 마 A, 마 B, A, B 이항했어.
마 1, 마 A, 마 B, 1.
끝.
어? 어? 어머나? 이런 맞지?
36. 잘 봐. 여기는 2,1이라는 게 있대. A, 5는 뭔지 모르지만 여기다 찍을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이동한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이동해야 되지 않겠냐.
네.
근데 여기에 나온 게 뭔데? 마 3, b래. 이해됐어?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야, 요건 알겠지? 이거 얼만데?
4.
4
이게 4야. 그럼 여기도 뭐가 돼야 돼?
4
4.
거꾸로 4니까 이거 빼면 얼마야?
마 3. 야.
이거 얼마야 이거?
에, 4 5 5 5.
얘 길이만 세보자. 길이가 5잖아. 그럼 요렇게 더해서 5잖아.
네.
이거 이렇게 더해서도 얼마야 돼? 5가 돼야 되잖아. A 얼마야?
7.
이거 누구지?
누구야?
오.
난데.
예?
그래서 A와 B를 곱하래.
예?
둘이 곱해. 3, 7에
20.
예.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끝.
어렵네.
누구냐?
자, 사실.
마, 칠판 보세요.
네.
이 녀석은 x 마이너스 누구에?
4 2 4 4
그리고 y 마이너스 그리고 얼마? 중심이 4,2며
2
아이.
반지름이
2 아, 2.
2.
반지름이
2요 2다. 죄송합니다.
이런 녀석이 뭐의 대칭이래? 내가 한 번만 그려볼게. 중심이 4,2에 있다면 1, 2, 3, 4, 그 다음에 1, 2 여기에 있으면서 반지름 얼마짜리니까?
2
2짜리니까 걔는 대충 이렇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했어 안 했어 은결아?
네.
말 좀 들어. 그래 했죠요라고 하지마. 안 귀여우니까.
했습니다.
너는 어떻게도 안 귀여워. 알겠어?
네.
귀여운 거는 저기 누구냐?
하세.
채린이한테 양보해.
예? 아.
와. 오버 8.
이렇게 생겨먹은 원이 하나 있대요. 저기 귀여운 애 잘 듣고 있어?
아.
그 다음에 저 원은 야, 이동을 했으면 사이즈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야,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는 알겠네. 뭐라고?
4.
2라고 4라고 4라고.
됐어? 쟤도 반지름이 얼마짜리니까.
네. 2요.
2짜리.
그러면 이렇게 생겨먹은 원이 있어요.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요, 이거를 여기로 땡겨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너와 너 사이에는요, 너와 너를요 수직으로 뭐하는?
어? 오. 이등분하는 AX 플러스 B.
이등분하는 뭐가 있어요? 이렇게 생겨먹은 직선이 있어야 되잖아요.
5.
아.
이게 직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초록색의 기울기가 얼마짜린데?
2짜리.
아니지.
2분의 1, 2분의 1짜리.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짜리.
이게 기울기가 2분의 1이면 이 파란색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어디를 무조건 지나야 돼서
2,1.
2,1.
됐어? 기울기가 2이면서 2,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2x 플러스
x 플러스
플러스 5.
4, 5, a는
5 플러스 5.
마이.
b는 c는
아, 그냥 5. 4.
4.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7.
그림 한 번만 그려보라고 제발. 알겠어?
어디야?
보자 태영아.
네.
A는 4,2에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에서 여기가 4,2라는 포인트인가 봐요. 두 번째, B는 6,2에 있대요.
6,
그 다음에 P는 X축 어딘가 있대요. 뭐 어딘가 있겠지. 그 다음에 Q는 X 여기 위에 있대. 그래서 AP, PQ, QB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해보자. 여기 P가 있다고 할게. A, P, P, Q. Q를 어디다 찍을까? 여기다 찍을까? PQ. 그 다음에 Q, B. 뭔 말인지 감은 잡았나?
네.
아, 이거
왜?
그 P를 Y는 X랑 대칭해서 하는 건가요?
삼각형 모시기 하는 거 아니야?
뭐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대칭을 하래?
P를
B를 여기다가 여기서 해가지고 요 어딘가에다가 내가 B prime을 찍었어. 그럼 너의 대칭했으니까 몇 컴마 몇이야?
2,2.
6,
아,
됐어? 그 다음에 A를
네.
X축에
그렇지, 여기다 대칭을 시키면 여기는 A prime이라고 찍었어.
4, 마이너스 2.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얘랑 쭈루루 연결을 해보면
끝난 건데.
여기가 찐으로 Q가 나오고 여기가 찐으로 P가 나오겠네.
찐으로 P가 나오는데.
아,
아, 진짜.
됐어요?
P 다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2고 여기가 4니까 이 길이는 2가 나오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요?
8.
네, 8이네.
8.
음.
이 길이 구하는 거잖아. 64랑 4를 더해서 루트를 씌우니까
루트 17.
2루트 17.
끝.
와, 나는
나가야겠다.
B가 아니라 P를 있었네.
그러면 둘 다 나가라. 문 열어줄게.
어.